여러분, 명사라는 말을 들었을 때 머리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일까요? 자, 어떤 분들은 명사의 정의를 한번 생각해 보는 분도 계실 것이고, 정의는 잘 모르겠다. 그런데 명사의 종류는 내가 안다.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게 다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실제 토익 시험에서 명사에 관해서는 무엇을 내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오늘 다른 건 몰라도 토익 시험에서 명사와 관련돼서 무엇을 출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은 모든 품사에 대한 정의를 먼저 내리는 것부터 문법 학습은 시작하는 게 좋아요. 이 대부분의 문법 용어들이 한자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이 명사의 명자는 이름 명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나 동물이나 뭐 사물, 장소 등 우리가 눈으로 보거나 느끼는 모든 것들은 다 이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름을 뜻하는 말, 그래서 명사라는 품사가 만들어진 것이고요. 이 명사를 토익과 결부해서 생각해 봤더니 그 자리는 주어와 목적어나 보어, 이 세 자리에 주로 쓰인다더라 라고 해서 두리뭉실한 명사의 개념을 조금 확실하게 잡아줄 필요는 있습니다. 아, 이름을 뜻하는 단어였어? 주어, 목적어, 보어, 아, 이런 자리에 보통 쓰이는 것을 명사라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개념을 먼저 잡아주셨다면 실제 시험장에 갔을 때 이게 명사 문제인지 또 아닌 문제인지 이런 것들을 구별하기 위해서는 실제 시험에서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선택지를 먼저 경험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이 네 개의 선택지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낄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 중에서 명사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즉, 비슷하게 생긴 여러 단어들 중에서 어, 뜻도 잘 모르겠어. 그런데 요렇게 생긴 단어가 명사이구나 라고 하는 형태적인 인식을 토익에서는 파악하고자 한다는 의도를 좀 느끼셨습니까? 자, 한번 다 같이 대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화면을 보시면서 어, 뜻은 잘 몰라도 명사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한 인식은 제가 알 것 같아요. 자, 정답을 공개해 드릴게요. 바로 A번입니다. 뜻은 몰라도 마지막 접미사 부분에 에스아이오엔으로 끝나는 단어들은 명사의 형태적인 특징을 갖고 있구나. 이걸 알면 정답으로서 명사를 골라낼 수 있는 힘은 일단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름을 뜻하는 단어, 형태적으로는 어떻게 생긴 그 특징들을 갖고 있는 것이 명사였는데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시험에서 명사와 관련돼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단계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명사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시는 마지막 끝에 있는 부분들이 T I O N, 뭐 S I O N, M E N T, M E N T 이런 단어들로 끝나면 아, 이게 명사의 생김새구나. 내가 오늘 정답으로 명사를 고를 때 이 끝쪽 부분을 보고 명사의 형태를 인식할 수 있어야 되겠구나. 이게 바로 첫 번째 단계예요. 두 번째, 우리나라 사람들은 명사에 대해서 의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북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책 바로 의미가 떠오르시죠. 하지만 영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의미가 먼저 다가오는 경향보다는 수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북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how many books? 그러니까 몇 권의 책이야? 이 명사의 수에 대해서 이 모국어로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는 수가 더 잘 다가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명사에 대해서는 토익에서는 수를 참 잘 묻고 있어요. 하나인지 여러 개인지 셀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묻고자 함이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실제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명사 문제를 만나고 정답을 골라내는 과정을 직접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무엇이죠? 선택지를 통해서 이 문제가 의미를 묻는 문제가 아니라 형태를 묻는 문제라는 것을 먼저 인식하셔야 됩니다. 물론 선택지 중에 뭐 앞서 배운 경험치를 이용해서 명사가 어떠한 생김새로 쓰이고 있는지는 먼저 좀 예상이 되실 겁니다. 빈칸 앞에 어떤 단어가 보이십니까? 부정관사 a 있죠. 뜻은 하나란 뜻인데 부정관사 뒤에는 언제나 명사가 온다라는 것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수는 하나이면서 명사의 생김새를 갖고 있는 단어는 몇 번일까요? 바로 이 a라는 부정관사 뒤쪽에 올 수 있는 정답은 D번이었습니다. 토익에서 명사에 관련된 정답을 고르기 위해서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명사의 형태. 두 번째, 명사의 수. 세 번째, 어떤 단어 뒤쪽에 명사가 올 것인지 명사를 위치를 알려주는 그 단서만 아신다면 여러분들은 명사에 대해서 토익에서 묻는 모든 문제는 맞힐 수 있을 거예요.